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병수입니다. 오늘 첫 시간은 공황장애의 증상과 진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황장애, 요즘은 일반인들도 고혈압이나 고지혈증만큼이나 공황장애라는 이름을 흔히 들어보셨을 겁니다. 공황장애란 무엇일까요? 우선 대표적인 증상들을 먼저 정확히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공황장애라고 하려면 일단 일군의 증상들이, 다양한 증상들이 한꺼번에 발현이 되어야 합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가슴이 갑작스럽게 두근거리고 심장이 쪼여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서 땀이 나고요. 몸이 떨리거나 후들거리는 느낌이 듭니다. 숨이 가쁘거나 답답한 느낌이 한꺼번에 몰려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가슴이 조여들고 식도에 뭔가 꽉 막힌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호흡 곤란을 느낍니다. 마치 질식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감각이 이상해집니다. 흉통, 가슴 불편감, 메스꺼림, 복부 불편감, 때로는 어지럽거나 불안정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멍한 느낌이 들어서 쓰러질 것 같다라고 놀라기도 합니다. 때로는 체온이 조절이 잘 되지 않는 것 같아서 춥거나 화끈거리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뭔가 감각이 둔해지고 감각이 이상해진 것 같은 느낌, 때로는 현실이 현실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런 모든 증상들이 한꺼번에 몰려와서 내가 내 자신을 통제할 수 없을 것 같다, 마치 미칠 것 같다라는 느낌, 때로는 심한 경우 이러다 내가 죽는 것 아니야? 라는 느낌이 한꺼번에 몰려와서 굉장히 혼란스럽고 공포스러운 느낌이 갑작스럽게 몰려옵니다. 공황장애는 이런 일군의 증상들이 굉장히 짧은 시간에 한꺼번에 피크처럼 몰려와야 합니다. 대개는 이런 증상들이 10분에서 15분 정도 정점에 오른 다음에 1시간 이내에 서서히 사라져갑니다. 하지만 이 짧은 시간의 증상들이 너무 강렬하고 고통스럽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이런 느낌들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계속 떠올리면서 불안해하십니다. 증상이 가라앉고 난 이후에도 내가 뭔가 이상해진 것 같다, 미쳐버리는 거 아니야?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 심장 발작이라도 오는 것 같아서 이건 뭔가 심장이나 내과적인 질환이 생겨서 당장 죽을 수 있는 질환이 나에게 있는지도 몰라 라고 건강에 대한 불안까지 초래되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대개 우리 전체 인구에서 적게는 100명 중에 5명, 많게는 100명 중에 10명 정도가 경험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생 살다 보면 열에 한두 분쯤은 공황 발작이라고 하는 이런 증상들을 한 번 혹은 두 번 정도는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요즘 주변을 돌아보면, 아, 내가 요즘 공황장애가 생긴 것 같아. 아, 나도 공황장애가 아니야? 공황장애가 아닐까? 옆 사람들을 들어보니 공황장애 진단을 받고 약을 먹고 있다라는 사람들을 드물지 않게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공황 발작적인 증상, 공황 발작이 나타났다고 해서 다 공황장애 환자다라고 진단할 수는 없습니다. 공황 발작과 공황장애라는 진단은 엄밀하게 말하면 구분되어야 합니다. 이런 증상을 한두 번 경험했다고 무조건 난 공황장애 환자야, 무조건 약 먹어야 돼 라고 진단하지는 않습니다. 조금 더 후속적인 증상, 행동의 변화, 심리의 변화가 동반되었을 때 공황장애라고 진단을 내립니다. 공황장애라고 진단이 되려면 1회 이상의 반복적인 공황발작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그런 공황발작이 너무나 충격적이고 공포스럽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뇌리에 이런 증상을 강하게 느끼고 기억에서 떨쳐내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항상 생각을 합니다. 또 공황 발작이 오면 어쩌지? 또 그런 증상이 오면 나 미쳐버릴 것 같아. 못 살 것 같아. 라고 하면서 다시 공황 발작이 찾아오지 않을까라고 불안에 떱니다. 이런 걸 예기 불안이라고 합니다. 다시 이런 증상이 생기는 걸 두려워하는, 미리 두려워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예기 불안이 심해지면 증상이 없는데도, 공황 발작이 없는데도 항상 불안을 느낍니다. 그리고 동시에 예기 불안으로 인해서 생활에 제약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공황 증상을 버스를 타고 가는 과정에서 느꼈다면 버스 타기가 두려워집니다. 쇼핑센터에 가서 쇼핑을 하다가 공황 발작을 느꼈던 분은 다시 쇼핑센터에 가는 걸 두려워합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공황 발작을 경험했던 사람은 다시 비행기 타는 걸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시 내가 비행기를 타거나 버스를 타거나 쇼핑센터에 간다면 또 공황 발작이 올 것 같아 라고 두려워하면서 그런 장소나 그런 대상을 회피하게 됩니다. 이런 걸 두고 회피 행동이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공황 발작에 대한 두려움으로 대중교통 이용하기를 두려워한다면, 그래서 대중교통을 회피한다면 생활에 큰 제약이 생기겠죠. 공황장애 진단은 이렇게 반복적인 공황 발작과 지속적인 예기불안, 그리고 예기불안에 따른 회피 행동이 동반되었을 때 공황장애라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사회적인 관계, 대인관계, 그리고 직업적인 기능에 현저한 이상이 생기면 아, 공황장애가 생겼구나 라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공황장애는 스트레스 상황에서 생기기도 하고 특정한 상황에서 생기기도 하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비행기라든지 대중교통이라든지 고속도로를 운전하고 있는 과정이라든지 쇼핑센터에서 쇼핑을 하는 동안이라든지 다양한 상황에서 생기기도 하고 아무 이유 없이 편안한 상태에서도 공황 발작이 찾아오곤 합니다. 특정한 상황에 생기는 경우도 있고 집에 소파에서 편안히 앉아 쉬고 있는데도 순식간에 공황 발작이 밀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이 공황장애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공황장애 환자분들은 이런 증상들이 언제 어떻게 찾아올지 몰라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러면서 매번 예기불안을 느끼면서 생활이나 행동에 조심스러워하고 공황 발작이 생기지 않게끔 하려고 행동을 조심하게 됩니다. 비행기 타다가 공황 발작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공항 근처에만 가도 두려움을 미리 느낍니다. 아, 또 비행기를 타면 두려울 것 같아. 공항 근처에 가면 예전에 느꼈던 공황 증상이 다시 상기되면서 다시 두려움을 느낍니다. 아, 난 다시 비행기 못 탈 것 같아. 비행기 타다가 또 그런 일이 생기면 힘들 것 같아. 라는 마음 때문에 공항 근처에 가는 것조차 힘들어하고 비행기를 타기 전부터 두려움을 느끼곤 합니다. 공황장애는 공황 발작과 예기불안과 회피 행동으로 인한 사회적인 제약, 직업적인 제약이 동반되는 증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무 공황장애라고 해서 유사한 증상들, 가슴이 답답하다, 숨이 막혀지는 것 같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쓰러질 것 같다, 신체적인 증상만 가지고 공황장애라고 함부로 진단을 내리진 않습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스트레스를 받거나 몸이 피로해지면 가슴이 좀 답답한 느낌이라든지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만으로는 공황장애라고 확진을 하진 않습니다. 공황장애는 적극적인 예방과 치료, 그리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한 예방 조치가 필요한 질환이 맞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가슴이 좀 조여든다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린다고 다 공황장애라고 진단 내리는 것은 아닙니다. 공황장애는 치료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적극적으로 치료하면 재발을 막을 수 있는 질환입니다. 너무 겁먹고 두려워하면 오히려 치료에 방해가 됩니다. 요즘은 공황장애에 대한 인식이 넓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공황장애에 대한 명칭과 질환의 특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금만 가슴이 답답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질식하는 느낌이 들면 아, 나 공황장애인 것 같아. 공황장애 치료받아야 되는 것 같아. 라고 하며 미리 겁을 먹고 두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의 증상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고 설령 공황장애에 준하는 증상이 있다 하더라도 잘 치료하고 예방하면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다는 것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섣불리 속단하거나 섣불리 겁을 먹으면 간단한 일상적으로 생길 수 있는 증상에 대해서도 과도하게 염려하면서 증상을 스스로 부풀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미리 겁먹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확하게 진단 내리기 위해서는 공황장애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그 후속 양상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그것이 내가 느낀 경험과 일치하는지, 내가 겪었던 증상과 일치하는지를 잘 따져보셔야 합니다. 대중미디어에 공황장애와 관련된 증상이 요즘은 자주 나와서 내가 공황발작인 것 같아요, 내가 공황장애인 것 같아요 라고 스스로 진단하고 찾아오시는 환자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찬찬히 증상을 들여다보면 공황장애가 아닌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신체적인 증상을 경험하거나 불안이 심할 때는 공황장애와 유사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겁먹지 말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면 금방 증상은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공황장애이다 라고 의심이 된다면 스스로 속단하거나 잘못 진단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을 찾아서 자신의 증상에 대해 전문가와 상의한 후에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평생학교.